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백 퍼센트 무료 주식 채널의 김재성 전문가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황부터 보실게요. 전일 미국 증시가 급등이 나왔죠. 나스닥 지수와 이제 다우존스 지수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급등이 나왔었는데, 국내 시장도 어느 정도 수급이 받쳐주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주목해야 될 것은 미국 시장의 흐름인데요. 최근에 이제 미국 시장에서 긴축 속도를 높이겠다, 그리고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과 매파적인 발언들이 많은데, 그동안은 이 긴축 속도를 높이는 거에 대해서 주식시장에서는 부정적으로 반응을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오히려 인플레이션에 대한 문제점을 긴축을 통해 완화할 수 있다, 결국 물가 안정 효과를 가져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긴축과 적절한 금리 인상이 주가 상승에 도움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무래도 미국 증시가 좋아지게 되면 국내 증시도 같이 좋은 흐름이 나올 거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시장에 다시 한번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특정 섹터로 수급이 강하게 몰리는 현상이 있는데요. 이럴 때 수급이 강한 섹터 안에서 단타 종목으로 우리가 수익을 좀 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오늘도 단타 종목을 보내드렸는데, 오늘 아침에 이렇게 고려시멘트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차트 보시면 장 시작 전 동시호가 육 퍼센트 이상 아주 강한 수급 확인 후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 정확하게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지금은 주가가 눌러줬지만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오늘 육 점 이사 퍼센트의 수익을 받고요. 자, 여러분들 단타라고 하면 계속 보면서 대응해야 되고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수급이 가장 강한 종목들을 선별해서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아홉 시 십오 분 이내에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만을 선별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문자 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종목명과 그리고 시초가에 매수해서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된다라고 보내드렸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문자 받으시면 제가 보내드린 종목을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딱 되는 순간 체결이 되거든요. 제가 선별해서 추천드린 종목은 아홉 시 십오 분 이내에 수급이 강하게 몰리면서 상승이 나오는데, 사실상 이 십오 분이면 승부가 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십오 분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최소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거나 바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아침에 딱 십오 분만 투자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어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단타로 수익을 내기가 좋은데요. 단타 종목 받으셔서 매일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 번호로 이렇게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고려시멘트를 이제 보내드리고, 지난주에도 팜스토리 그리고 하이스틸, 선익시스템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매일 수익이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 따로 광고가 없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과 유튜브라는 공간 안에서 함께 소통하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제 스스로도 삶의 이유와 기쁨을 여기서 찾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의 주식 멘토가 되어드리고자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원전 수혜주 보실게요. 일단은 두산중공업부터 해서 이제 한신기계까지 오늘 좀 볼 건데요. 일단 주가가 어느 정도 원전 관련주들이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원전 관련주가 이제 상승이 끝난 거냐, 일단은 이 하락이 다시 시작되는 거냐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지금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우리가 지금부터는 차트를 보고 좀 대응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전주를 이제 하나씩 살펴보실 건데, 우선은 이 원전주가 왜 최근에 우리 주목을 받고 이 주목받는 이 수급들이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아야겠죠. 자, 이 원전이 다시 한번 그린 에너지로 평가를 받으면서 지금 미국과 이유에서도 이 원전 에너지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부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원전도 그린 에너지에 이제 포함이 된다. 결국에는 친환경 정책에 이 원전이 빠질 수 없다라는 거고요. 원래는 처음에는 이 원전이라는 게 이 핵과 연관이 되면서 이 반핵을 외치고 있는 많은 국가들에서 이 원전 같은 경우를 탈원전을 하자, 이런 것들을 많이 정책을 이제 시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독일이나 뭐 프랑스 뭐 이런 국가들도, 유럽의 국가들도 탈원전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 이유와 그리고 미국에서 이 원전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얘기하고 있고, 최근에 천연가스라든지 석탄이라든지 석유 가격이 폭등하면서 특히나 이제 대체 에너지, 이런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중요성이 더 부각이 되고 있다. 그리고 이 탄소 배출, 결국에 석탄 에너지나 이런 것들을 에너지 자원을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탄소 배출이 어쩔 수 없게 불가피하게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 원전 에너지는 탄소 배출 없이도 무한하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탄소 배출에 민감한 지금 시점, 이 친환경적인 정책의 바운더리 안에서 살고 있는 우리의 시점에서는 이 탄소 배출이 없이 에너지를 무한하게 생산할 수 있는 이 원전 에너지에 굉장히 주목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국가들이 이 탈원전을 외치다가 결국에 다시 한번 이 탈원전을 완전히 백지화시키고 원전, 이 원전을 세우고 있는 그런 흐름, 원전 사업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도 거기에 포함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문재인 정권만 하더라도 이제 탈원전을 외치고 있었던 국가 중에 하나였는데, 탈원전을 완전히 백지화시키고 윤석열 정부가 이제 출마를 하면서 원전 강대국으로 완전하게 돌변하겠다, 탈바꿈시키겠다라는 공약이 있죠. 그러면서 이제 원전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많은 반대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근데 이해는 됩니다만, 일단은 우리가 이 에너지 자원에 대해서 에너지라는 거는 무한하지 않기 때문에 이 에너지 자원을 만들 수 있는 대책들을 많이 마련을 해야 돼요. 이 대책에는 뭐 수소 에너지도 있을 거고요.
태양광 에너지도 있을 거고 다양하게 있을 건데 이 원전 에너지를 버릴 수 없다라는 거죠. 이 에너지 자원을 만들 때 많은 뭐 날씨에 영향을 받는 에너지 자원도 있고요. 뭐 풍력이나 뭐 태양광이나 뭐 이런 것들은 날씨에 또 영향을 받죠. 근데 이 원전 에너지는 날씨에 제약사항이 없고, 특히 수소 에너지는 또 수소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약간의 이산화탄소가 발생되기 때문에 원전 에너지나 뭐 핵융합 에너지나 뭐 이런 에너지에 우리가 주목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인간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 대체 에너지를 빨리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는 그런 입장인데, 결국엔 천연가스는 고갈이 나게 돼 있고 이 천연가스가 부족해지니까 가격은 계속 폭등하고요. 이 천연가스를 아직까지 많이 들고 있는 러시아나 이런 국가에 휘둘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 유럽에서는 다시 한번 이 원전 에너지에 대한 중요성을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 원전 에너지 쪽으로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급 자체가 단기적으로 들어올 것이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이 수급이 이천삼십 년, 사십 년까지 이 원전 에너지에 대해서 굉장히 부각이 되면서 이 수급들이 강하게 들어올 건데, 첫 번째 사이클이 굉장히 우리한테 중요하다. 그 첫 번째 사이클이 지금 도래를 했다는 거고요. 자, 그래서 차트 보시면 최근에 두산중공업이 좀 하락을 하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방향성 자체를 바꾼 건 맞아요. 방향성 자체를 완전하게 돌려놓은 건 맞는데 이 추세 자체가 최근에 좀 꺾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지금 음봉으로 좀 찍어 누르긴 했지만 이 이십일선을 좀 지지를 받아주면서 다시 올려주는 형태의 흐름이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자리 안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만약 이 이십일선을 깨게 되면 육십일선도 자동으로 깨게 되거든요. 그리고 백십이일선도 자동으로 깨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강하게 깨고 내려가는 흐름이 나오면 당분간 올라가는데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맞는 매매 전략을 또 세워가야 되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시나리오를 우리가 좀 바라보면서 우리가 대응의 시점으로 좀 가져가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두산중공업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한전산업 같은 경우는 지금 오일선 부근에서 눌러주는 형태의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때도 상승 이후에 눌려주고 음봉으로 찍어 누르는 그런 형태의 캔들들이 나왔지만 결국에 이 십일선과 십오일선 이쯤으로 해서 터치를 해주고 급등이 나오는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전에도 똑같습니다. 음봉으로 찍어 누르고 조정받은 이후에 양봉으로 버텨주고 급등하는 모습들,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십일선 터치해주고 급등하는 모습들, 그리고 이번에도 눌려준 이후에 십일선과 맞닿는 부분 시점으로 해서 다시 급등하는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원전주 쪽에 지금 조정을 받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물량들이 별로 안 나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고요. 거래량 자체가 터지지 않고 있죠. 이미 돈의 힘은 강하게 들어왔지만 지금 주가가 빠지는 거는 세력들이 이탈한 게 아니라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게 아니라 일시적인 조정을 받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전산업뿐만 아니라 보성파워텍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오일선을 어느 정도 깼지만 이전에도 이런 식으로 깨고 내려갔다가 급등, 이때도 오일선을 어느 정도 깨고 내려갔지만 급등하는 형태의 그런 캔들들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이렇게 오십이 주 신고가를 계속해서 기록했던 종목들은 오일선과 십일선 이 자리를 보면서 십일선을 이탈하지 않았을 때 계속해서 끌고 가는 전략으로 가져간다면 우리가 충분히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이런 자리에서 눌려줄 때 우리가 매수하는 관점으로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원전주는 제가 봤을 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작년에 다날이라든지 위메이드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충분히 있었고, 엔에프티나 메타버스 기업들이 작년에 많이 오른 거는 팔백 퍼센트, 그리고 다날 같은 경우도 뭐 삼백 퍼센트, 위메이드가 이제 팔백 퍼센트 이상 올랐죠. 그래서 이런 기업들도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들인데 원전주 안에서도 지금 상반기에 시장을 주도할 종목들이 있고요. 조정 구간은 분명히 있겠지만 결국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 이 수급 자체가 빠져나가지 않았고 추가적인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모멘텀과 시장의 분위기가 완전하게 조성이 됐기 때문에 이 기업들이 끝나지 않았다는 걸 제가 말씀드린 거고, 일진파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오일선을 이탈하긴 했지만 이전에도 이탈한 이후에 상승하는 모습들 계속해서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거죠. 바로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오일선을 한번 이탈했을 때 오히려 이런 자리에서 버텨주면서 상승하는 움직임들 보여줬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좀 매매 전략을 가지고 오히려 매수하는 타점에 대해서 잡아야 되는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너토크도 보실게요. 에너토크도 마찬가지고요. 에너토크는 지금 오늘 십일선 부근을 좀 강하게 깼다가 다시 회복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기존에도 십일선 부근을 이런 식으로 터치를 많이 해줬었어요. 그래서 십일선 부근에서 주가가 추가로 빠지진 않는지 이런 것들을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자, 서전기전도 오늘 오일선 이탈했지만 기존에도 이렇게 이탈한 이후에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업들은 이 십일선, 십오일선을 이탈하지 않는지, 여러분들은 보시는 건 지금 십일선으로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차트 이동평균선 자체를 십오일선으로 좀 바꿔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헷갈리실까봐 제가 십일선이라고 말씀드리지만 사실상 이거는 십오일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봤을 때는 십일선으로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 십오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 자리를 완벽하게 이탈하지 않는 이상 이런 종목들은 저는 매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절대 차익 실현 구간이 아니다. 오늘 음봉으로 좀 찍어 눌렀지만 거래량 거의 터지지 않았죠. 이때 들어왔던 수급 자체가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얘기가 돼요. 그래서 차익 실현 물량도 안 나갔고 세력들도 아직 나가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절대 매도하는 구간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한신기계도 마찬가지죠. 지금 오일선 부근을 완전히 이탈하지 않은 상태고 아직까지 오일선을 지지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전에도 상승 이후에 오일선 부근을 눌려주고 지지를 받았을 때 또 급등하는 패턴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버텨준다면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원전 관련주들이 굉장히 지금 좋은데 오히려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 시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여러분들에게 이 원전 관련주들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이 원전 관련주를 어디까지 우리가 목표가를 끌고 가야 될지에 대해서 매매 시나리오를 다 준비해놨는데요. 이 원전 관련주는 윤석열 정권이 들어오면서 가장 먼저 수혜를 볼 수 있는 정책주로 포함이 됐기 때문에 윤석열 정책주가 오십에서 백 퍼센트 오르고 끝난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 년 전에 이제 문재인 정권이 들어왔을 때 문재인 정권의 관련주가 많이 오른 거는 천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차기 대통령의 정책주 또한 굉장히 주목을 받을 거다. 추가적인 상승 사이클이 나올 거라고 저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실시간으로 매매 시나리오를 제공해드리고자 원전주 주주소통 카톡방을 열었습니다. 이 카톡방에서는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원전주에 대한 실시간 매매 전략 제공해드리고 있고, 그 매매 전략 안에는 매수 타점과 그리고 목표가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제가 실시간 매매 대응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원전주 주주소통 카톡방 참여하셔서 저와 함께 소통하시면서 원전주에 대한 종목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 좀 대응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 번호로 원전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원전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